어떤 종목인지 바로 여쭤봐야 할 것 같아요.
두 번째 종목은 저는 에스티팜입니다. <clears throat> 일단 요즘에 뭐 제약바이오주 이렇게 좀 뜨겁게 올라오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잖아요.
에스티팜 들어볼게요.
그동안 뭔가 긴 터널을 헤치고 좀 나오는 모습이긴 한데 그래도 이 회사 같은 경우는 대형 원료 의약품 전문 회사이고 메인은 CDMO를 하는 기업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그러니까 원료 지금 뭐 원료 의약품 하는 회사인데 핵심은 올리고 원료를 만드는 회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CDMO가 뭐냐 하면 이제 의약품 위탁 생산과 의약품 뭐 위탁 개발을 합친 개념이고 위탁 생산은 CMO라고 하죠. 그러니까 뭐 반도체로 따지면은 이제 파운드리 같은 거로 보시면 돼요. 그리고 CDMO는 제약사와 함께 이제 약을 공동으로 개발해 나가는 거라고 보시면 되고, 그다음에 지금 좀 올리고의 수요가 굉장히 폭증하고 있는데 공급은 굉장히 부족한 상황이다. 올리고 치료제가 희귀질환에서 만성질환으로 지금 넘어가면서 올리고의 수요가 굉장히 많이 늘어났습니다. 그런데 공급이 전혀 따라가지 못하는 상황이고 현재는 뭐 세계에서 여러 제약사들이 지금 치료제 임상을 시도하고 있는데 올리고를 생산 가능한 회사가 지금 한정이 돼 있어요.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뭐 음식점으로 따지면은 굉장히 맛집이 있는데 거기가 뭐 체인을 안 내주는 거죠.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그래서 지금 별로 안 되는데 사람들이 줄 서서 기다려서 지금 먹어야 되는 상황이다. 이런 상황을 보시면 되고 지금 향후 올리고 치료제 같은 경우에는 이제 100조 이상의 시장으로 성장할 것으로 좀 전망을 하고 있는데 특히 올리고 치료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앞으로도 이제 엄청나게 그러니까 성장할 것으로 보이는데 CDMO가 가능한 이제 업체는 세계에서 세 곳인데 그 중에 하나가 에스티팜입니다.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자면 에스티팜 같은 경우는 이제 mRNA 그 위탁 개발 생산까지 하고 있기 때문에 모더나와도 좀 연관을 지킬 수가 있어요. 최근에 이제 뭐 이슈가 나왔었죠. mRNA 방식이 암 치료제에도 이제 좀 효과적이라는 이제 좀 소식이 전해지면서 최근에 모더나가 굉장히 급등한 모습이 보여줬잖아요. 그래서 mRNA 관련해서도 좀 수혜를 좀 받을 수가 있을 것 같다라고 좀 보여집니다. 그리고 지금 수급을 보시면 외국인과 기관의 수급이 괜찮아요. 근데 기관이 최근에 좀 더 많이 매수를 하는 모습이지만 뭐 연기금도 많이 매수를 하고 있네요. 뭐 한 거래일 정도 쉬어가면서 꾸준히 연속적으로 순매수를 하고 있는데 여기서 연기금이나 뭐 기관이나 외국인의 매수세를 볼 때 수급을 볼 때 그래도 좀 연속적으로 매수를 해주는지가 좀 중요하다고 좀 보면 됩니다. 근데 하루 그냥 갑자기 딱 들어오는 것보다 연속적으로 매수를 해줘야 좀 더 좋게 보고 있는 거고, 그다음 외국인은 그 대신 좀 뜸뜸 매수를 하고 있죠. 최근에 뭐 한 4,500억 정도 크게 매수를 하긴 했지만 그래도 개인보다는 주체가 외국인과 기관이다라고 좀 보시면 되고, 지금 차트를 좀 보시면 올해 뭐 이 부분도 뭐 제약바이오다 보니까 계속 좀 흘러내렸어요. 그러니까 가격 조정도 거치고 기간적으로도 그냥 꾸준히 그냥 흘러내리는 좀 모습을 보여줬는데 지금 71,800원 정도를 찍고 지금 돌려 세우고 있는 모습인데 이 정도가 어떻게 보면 좀 저점 라인이 될 수도 있다고 보여집니다. 지금 굉장히 많이 좀 내려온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그런 상황이라고 보여지고, 지금 현재 주가에서 지금 최근에 14일 날 거래대금이 한 400억 정도 들어오면서 상승을 해줬는데 그 다음에 좀 눌렸어요. 왜냐하면 지금 그 가격대에 지금 매물대가 꽤 있습니다. 그래서 좀 눌린 것으로 보여지는데 그 다음에 지금 매물대를 좀 소화를 하고 있죠. 근데 저 같은 경우에도 이 라인을 좀 돌파를 해주면 상방이 조금은 그래도 열려 있어요. 그래서 추가 상승 여력이 충분히 있다고 보여지기 때문에 이 종목을 가지고 왔고, 또 한 가지 말씀드리자면은 제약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매년 한 1월 정도에 굉장히 좀 크게 좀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는데, 아무래도 뭐 JP모건 헬스케어 뭐 컨퍼런스 이런 이슈가 있기 때문에 그래도 한번 이쪽 섹터에 또 매수세가 몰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매수가 보면은 뭐 매수가도 내일 시초가로 바로 하고요.
네.
그다음에 손절가는 8만 원, 목표가는 10만 5천 원 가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이렇게 한번 들어봤고요.